굿바이 조여화. 밤에 피는 꽃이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자들과 밀당하는 주인공들의 반전에 이들의 이야기가 막을 내린 것이 아쉽기만 한데요. 예상대로 석지성은 좋지 못한 최후를 맞았죠. 유배를 가서 평생 담장 밖을 나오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여화와 처지가 바뀌었죠. 뿌린 대로 거둔다고 해야 할까요? 여화의 부탁으로 석지성의 식솔들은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에 유구목과 서로의 행복을 빌어주는 모습은 그래도 여화의 15년이 아주 허무한 것은 아니었구나 라고 느껴져서 가슴 한켠이 뭉클해지더라고요. 15년이면 응애 응애 애기가 다 커서 시집갈 나이였잖아요. 조선시대 때는 그렇죠. 낳은 정보다 키운 정이 더 강한 법이라고 합니다. 비록 결혼은 무효지만 같이 보낸 세월과 추억은 고스란히 남았는데요. 미운정 고운정, 여자들끼리 그런 거랄까? 어쨌든 여화에게 무시무시한 시어머니가 아닌 든든한 어머니가 된 유구목. 앞으로는 여화가 떡 사들고 자주는 아니더라도 어쩌다 한번 찾아갈 것 같습니다. 결혼을 무효로 만드는데 가장 큰 공을 세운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석정이죠. 저잣거리에서 자신을 추포하라며 결혼이 사기였다고 외쳤는데요. 이소와 윤학이 짜고친 고스톱처럼 때마침 걸문을 열고 나오더니만 이 결혼 무효야! 를 외쳤죠. 반대로 결혼에 골인한 것 같은 커플도 있었는데요. 이미 조선 땅 기와집 몇 채는 살 정도로 큰 손으로 성장한 연선이와 돈 많은 백수라고 할까요? 한량으로 전직한 윤학의 이야기죠. 집 보러 다니는 연선에게 우리 집에 가자며 집 구경 시켜주는 윤학. 누가 형제 아니랄까봐 프로포즈 장인들 아닌가요, 이 정도면? 수호도 자위의 몸이 된 여화에게 함께 하고 싶다고 또 한번 청혼하지만 이쪽은 쉽지 않아요. 내가 잡는다고 잡힐 여자냐를 시전하는 여화. 작별 인사도 제대로 안하고 1년을 어디 가서 뭘 했던 걸까요? 그냥 이대로 끝나고 시즌2 가나보다 하고 있는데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1년 만에 복면 업그레이드하고 화려하게 등장하는 미담. 결국 수호와 다시 만나며 해피엔딩을 보여주었죠. 아쉬웠던 점은 강필직인데요. 다시 백정으로 돌아가서 살도록 한 점은 파격 대우가 아닌가 싶었습니다. 뭐 임금의 깊은 뜻이 있었던 걸까요? 오난경도 죽고 석지성은 유배가고 강필직은 어떻게 될지가 궁금했는데요.
여화와 임금 이소의 대화가 있었죠. 매일매일 하고자 하는 것을 위해 어떻게 사셨냐고. 이소는 답합니다. 선왕의 뜻을 이어받아 모든 백성들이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살도록 해주는 게 목표였는데 행동한 게 없어서 부끄럽다고. 여화는 백성을 위하는 일에 쓰시라며 창포검에 숨겨져 있던 조성후의 마지막 목숨값, 선왕의 밀지를 건넵니다. 밀지에는 석지성이 역당이며 백성을 위한 나라를 만들라는 선왕의 의지가 담겨 있었죠. 아마 이소가 석지성과 강필직을 그 자리에서 사형시키지 않고 많은 자비를 베푼 이유가 여기에 있지 않을까 하는데요. 물론 석지성에겐 죽음보다 가혹한 형벌이겠죠. 죽음은 순간이지만 유배라는 형벌은 남은 평생 죄를 곱씹으면서 살아야 하잖아요. 자유를 박탈당한 것이죠. 드라마를 관통하는 주제 중 하나가 자유와 주체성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여화도 말했잖아요. 누구의 부인, 누구의 정인도 아닌 오로지 나 자신으로 훨훨 자유롭게 살아보고 싶다고, 오로지 자신을 위해 살고 싶다고 했죠. 스스로 삶을 주체적으로 꾸려나가는 것. 어쩌면 우리가 매일 놓치고 있던 진정 감사해야 할 사소한 것이 아니었을까 합니다. 눈 뜨고 싶을 때 눈 뜨고, 걷고 싶을 때 걷고, 먹고 마실 수 있는 자유. 스스로 선택하고 행동할 수 있는 자유야말로 인간에게 주어진 감사할 조건이 아닌가 하는데요. 강필직이 백정으로 돌아간 것은 그에게 죄를 뉘우칠 또 한 번의 기회를 준 것 같습니다. 유배 가서 담장 안에 갇혀 평생 감시당하고 사는 삶보다는 낫잖아요. 혹시 강필직이 개과천선해서 그동안 죽인 사람들의 목숨값을 갚고자 제2의 복면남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여기까지 이야기했으니 이쯤에서 시즌2가 나온다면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한번 예측해 보겠습니다. 첫째, 여화의 1년. 드라마에선 1년 후라고 처리를 했지만 갑자기 사라진 여화가 1년간 소식도 없이 나타나지 않았잖아요. 그 사이 무슨 일이 있던 걸까요? 만약 청나라에 다녀온 것이라면 해외 로케이션 가야죠. 청나라에 간 미담 어떤가요? 완전 재밌는 액션 코미디 사극이 또 한 번 탄생하지 않을까요? 장르를 좀 이렇게 발전시켜서 여화가 청나라에 가서 조선 포로들도 구해주고 청나라 고수들과 대결을 벌이는 장면들은 어떨지 상상해 봤습니다. 아니면 조선 팔도를 돌아다니면서 어려운 사건들을 해결하는 것이죠. 탐관오리들을 혼내주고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이야기.
한양에만 나타나는 미담이 아닌 조선 팔도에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신출귀몰한 홍길동이 되는 것이죠. 아니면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석지성을 찾아가는 건데요. 왕이 살렸으니 목숨까진 어쩌지 못하더라도 상투 정도는 잘라버릴 수 있지 않을까요? 못다한 이야기를 했을 수도 있고요. 어쨌든 여화가 사라졌던 1년의 시간에 대한 이야기들을 시즌2로 만들면 어떨까 기대해 보았습니다. 둘째, 2세들의 이야기. 많은 커플들이 맺어졌죠. 수호와 여화, 윤학과 연선, 그리고 비찬과 황희경. 와, 이 정도로 4차원일 줄은 몰랐는데요. 홍기가 찼다며 결혼하라는 황치달에게 자기인 연애 더하겠다며 신주단지를 팽개치는 황희경. 비찬이 어쩔 줄 몰라하는 모습이 이어졌죠. 연선과 윤학, 수호와 여화도 확실히 혼례를 올리는 장면은 없었지만 딱 보면 알잖아요. 이들의 2세가 부모를 쏙 빼닮아서 똑같이 밤마다 담 넘고 나쁜 놈들 우당탕탕 처리하는 모습은 어떨지 생각해 봤습니다. 2세가 아니더라도 결혼 이후 수호와 여화는 함께 공조수사를 계속했으면 좋겠는데요. 금위대장이 된 수호, 복면에 꽃을 달고 자가 승급한 여화가 함께 수사를 하고 다니면 어떨지 재밌겠죠? 이렇게 되면 조선의 범죄자들은 남아나질 않을 것 같습니다. 셋째, 사라진 조성후의 시신. 강필직을 찾아간 여화, 조성후의 시신에 대해 물었지만 조성후를 처리한 다음날 찾아가 봤더니 시신이 사라져 있었다고 강필직이 말하는 거죠. 이후 여화는 시신의 행방을 찾아 전국을 조사하러 다니는 건데요. 충격 반전으로 조성후가 살아있으면 어떨까요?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기억상실에 걸린 채로 말이죠. 그러다가 여화를 보고 기억이 돌아오는 겁니다. 오라버니를 찾으러 다니면서 다양한 에피소드를 만나게 되고 또 끝까지 등장하지 않은 표현웅과 정해준의 이야기도 담으면 어떨까 생각해 봤는데요. 네, 매주 금토밤을 책임지던 드라마 밤에피는꽃 한동안 많이 그리울 것 같습니다. 자유의 몸이 된 여화가 훨훨 자유롭게 하고 싶은 일 마음껏 하면서 날아다니길 바라며 저는 그럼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올게요. 시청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정도면 시즌2 나와도 재밌지 않을까요? 댓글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을 위한 큰 힘과 아이디어가 됩니다. 시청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엔무드였습니다. Enjoy movie 드라마 리뷰는 엔무드.